호로록. 아이 씨발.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상자를 왜 잠가놓냐고요. 아 짜증나 진짜. 그지 같은 게임이다 진짜. Lockpick 내놔. Lockpick 비싸단 말이야. 가자. 길 따라 쭉 갑시다. 호로록. 냠냠. 맛있어. 마법관. 뭐야 이 돼지는. 뭐 자고 있어? Hi.
Good day to you. Farewell.
일로와. 아 이거 옆마을 가는 거야 설마? 옆마을 가는겨? 말도 없이? 두 갈래길. 정면. 무슨 이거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꽃밭. 우후 우후 불 질러버려! 갑시다. 이제 저런 걸 봐도 기분이 좋지 않다. 와, 존나 먼데요? 뚜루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하품. 정면. 뭐 좋은 무기가 있을 리가 없죠. 좋은 템도 있을 리가 없을 것 같고. 어디 도시나 가야. 이런 데는 뭐. 조용히 해 임마. 하이요.
뭐 먹을 것도 없고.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사람 없네. 이제 밭에 일 나갔나? 아이씨! 깜짝이야. 남의 집에서 뭐 하는 거냐고요? 훔치고 있어요. 도둑질. 저희 직업은 도둑이거든요. 집안 침입자로 님 감옥 갈 수 있다고요? 맞아요. 감옥 갈 수도 있어. 근데 아무도 없기 때문에 가지 않죠? 아하하! 갑시다. 뭐 도움도 안 돼. 이런 데 털어봤자 쓰레기밖에 안 나와. 일로 와마! 조용히 하고. 우측으로 꺾읍시다. <laughs> 꽥. 근데 맞아요. 근데 실제로 적한테 들키잖아. 그러면은 깜방 가요. 깜방 가서 물건 저거 다 뺏겨. 깜방 한 두 번 갔다 왔어요, 이미. <laughs> 두 번 갔다 왔어. 사람이당. 하이요. 소매치기밖에 안 돼. 너 어디야? 방앗간은 어디야? 길 건너네? 저쪽이네요. 저쪽 집인가 보네. 나 저런 나무 있는, 저런 나무가 좋더라, 나는. 저런 나무들. 잠깐만요. 아, 왜 이래. 갑시다. 이런 물 먹지 마, 임마!
어허. 아, 시원해.
A shame I can't swim.
아, 스윙을 못해? 올라가, 마! 아이씨. 어? 아이고, 앞으로. 아니, 점프도 못해, 이 녀석! 문제 있어. 어이, 뭐야, 늪. 아, 늪이야, 늪. 좋아요. 징검다리 있지 않았어? 징검다리 있는데요? 어디 건너가지? 저게 징검다리인가? 아하. 다 왔다. 아이씨! 반지 갖고 왔어. 방앗간. 어? 계셨네요. 마을 사람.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좆된 거 같은데? 좆된 거, 아니, 나 소매치, 아니야! 나 퀘스트 완료 알았어.
God be with you.
Miller Peshek from Rat.
A ring.
Here it is.
Useless fucking bauble.
날 좀 보고 얘기해라.
What the? Why did you throw it away? Do you know how...
Like I said, it's a piece of junk.
야, 20원 냈어!
We need to see if you'll be hobbled by point.
아씨. 아씨.
What am I to do with these things?
Buying and selling not that I...
So if someone loses something and I happen to find it,
That's the...
I've got some good...
All right. May the Lord watch over you.
아, 이렇게 주인 없는 물건을 팔 수가 있다고. 아.
은신.
I'd like you to
Certainly.
I'm interested in...
Wouldn't you rather?
Well, I'll think it over. I'd like you to teach me how...
Certainly.
I'd like to practice.
All right.
와, 60원.
Isn't that quite...
50원으로 합시다.
Agree?
That's a poor...
55원.
Agreed. Take care.
뭐야, 끝이야? 은신, 아, 이게 배우러 오는 데구나. 은신 perk. Takedown. 웅크린 자세에서 상대를 기절시킬 수 있게 됩니다. 당돌하고 멋진 범죄를 저지른 후 붙잡히거나 현장을 떠나기 전까지 힘과 활력에 플러스 1 보너스가 붙습니다. 빗속의 사나이. 아, 이 당돌하고 멋진 녀석. 방앗간 처녀 안나. 얘는 뭐예요 여기서? 끝이야? 활력. 단거리 선수. 더 빠르게 달리지만 지치는 것 또한 빨라집니다. 속도는 더 느리지만 더 오래 달릴 수 있습니다. 출혈이 천천히 다 마라톤이 되지. 이씨, 끝이야? Main mission 진행하러 갑시다 이제. 찹찹찹찹찹찹찹찹찹 찹찹찹찹찹.
There's the good. That's my book. Good. That.
사냥개 조련사.
Look what I've... You'll love.
말린 고기 먹어라. 문 닫지 마! 오케이. 4시간. 최대한 자. 체력 회복하는 것 때문에. 야밤이죠?
God be with you.
어쩌다 도둑질에 손을 대신 겁니까?
You've an honest trade.
Evil times. The harvest failed. And meanwhile, the law...
So you took justice into your...
Pull your head out of your ass, Henry.
허.
Would you happen to...
Of course I would. And properly done this time.
Like last time.
And who else to set the task? The thing is, one of the rich townsmen left his ring behind the last time he went.
문제는 한 부자가, 아,
Why not turn to the...
Why not?
목욕탕 아까 거기 이거 가까우니까 이거 합시다.
Because he doesn't want anyone to know about his bathhouse visit. So we'll make life easier for him.
아, 서브캐 하면 안 되는데? 아, 메인캐 달려야 되는데.
Consider it done.
Don't worry. You won't be left short.
목욕탕 여주인의 방. 오케이. 목욕탕 가깝잖아. 어제 목욕탕 여기지. 그치. 목욕탕 가까워서 금방 갔다 옵시다. 어차피 저기 보물상자 저것도 해야 되니까. 잘 가요. 안녕. Thank you. 여기죠, 목욕탕. 이쪽인데 안 자고 있네. 안 자고 있어. 시간 때우자. 3시. 한참 잘 때. 됐죠? 자죠. 문 따. 야, 미친 닭이 들어있냐? 이건가? 조용해, 미친 꼬꼬댁 새끼야. 속옷?
오케이. 아, 여기구나. 아, 못다. 저거 같은데, 그쵸? 이건가?
Hey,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Get the hell out of here.
어이가 없네. 저는 손님이에요.
I got myself all worked up and
아니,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갑자기 일어나? 들켰나봐. 자. 다행히 안 들켰죠? 아, 잠가놨어. 개소름이었을 텐데. 자고 있는데 누구 들어와서. 미친 씨발. 아이, 어떡하라고. 없어.
어이씨. 임무. 목욕탕 마담의 보물상자를 했거든요. 안녕하슈. 아!
Hey.
깜짝이야. 어디있어?
<clears throat> Hey, what are you doing here? Clear off quick or I'll throw you out.
My respects to you. Good luck to you.
경의를 표합니다. 예, 나갈게요.
What the hell was that?
<laughs> 게임 봐. 미쳤나봐. 잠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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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자.
I must have imagined it.
어? 아침이야, 벌써. 대기하자. 시간 때우자. 2시까지. 살 빠지겠다. 조용히 해, 임마.
어?
Help! Arrest that thief! Thief!
모르겠다. 모르겠다.
Jesus Christ! A thief! God!
이거다.
I see a thief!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됐냐? 당돌하고 멋진 녀석. 자자자자자. 몰라, 난 모르는 일이야. 난 모르는 일이야. 난 모르는 일이야. 난 몰라, 몰라, 몰라. 야,
Good health to you.
갖고 왔어.
I have that ring for you.
Excellent. They'll be hopping mad
얼마 줬냐? 와, 와우!
Any chance of some more work for me?
for you.
And you've become an officer of the law.
A likely turn of events.
허.
No, I'm pleased.
Very well.
From the bailiff himself.
와, 행정관?
Ha! You should see the...
I'll manage somehow.
That I... God be with you.
자자. 시청이요? 오케이. 꼭 어떻게 또 해가지고 또 빠른 이동으로 도망가면 되는 거 아니야? 좋아요. 쩝쩝쩝. 좋아요. 일단 일로 갑시다. 목욕탕이고 길 따라서 쭉 가서 이쪽으로 와서 main quest 진행하면서 진행합시다. 폐색. 이건 어디야? 이렇게 lockpick도 좀 사고. 이건 뭐야? 저 위에 오른쪽 퍽은 뭐지? 이렇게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돈 많아, 돈 많아. 주사위 놀이도 좀 하고 오랜만에.
돈도 많으니까 얼른 갑시다. 20원 준 보람이 있네, 그죠? 목욕탕 목욕이나 한번 할까? <laughs> 어떻게 되나? 가면 바로 도둑놈 되나? 목욕 한번 가능합니까?